예수, 예수, 나의 오직 한 분, 예수
여호와 하나님 사랑에 감사합니다.
한 분.
아멘.
그 길 험해도 나는 가리. 내 삶의 주관 오직 예수 그분과 동행하노라면 언젠가 시간이 이르리라.
모든 영광을 여호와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예수, 예수,
여호와 하나님 성령 은총, 예수님 성령 재강림,
나의 오직 한 분,
모든 영광을 평화 번영의 만왕 여호와 하나님, 우리 민족의 구세주, 모두의 구세주, 만유의 구세주 여호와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예수, 오 예수, 나의 한.
사랑합니다. 여호와 하나님 사랑에 감사합니다. 오늘 안양시 만안구에 위치한 홍림빌딩 여호와 하나님 사랑 철회 진해 평화번영결혼 사업장에 위치한 해피하우스에서 여호와는 말씀 동행하심으로 오늘도 은혜롭고 긍휼하시고 인자하시고 자비하신 말씀을 모두 함께 나눌 수 있어 감사합니다. 고시텔에서 사업을 시작한 지 3개월이 됩니다. 그동안 많은 은혜를 받으면서 고시텔에서 있었는데 우리 주변에 고시텔이 많은 것을 보았지만 이렇게 직접 고시텔 안에 사업장을 꾸리기까지 몸으로 체험하고 또 여호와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 이곳에 사업장 보금자리를 틀고 또 몸으로 체험하면서 실행이 없는 믿음은 거짓이라고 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 동행하심으로 우리 주변 이웃들이 많이 살고 있는 고시텔에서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부동산으로 많은 사람들이 어렵고 힘든 상황을 뉴스로 보면서 그동안 가지고 있었던 편견을 깨워주신 여호와 하나님 사랑에 감사합니다. 고시텔이라면 내가 생각할 때 사회 취약계층 그리고 어려운 이웃들 사는 곳으로 많이 생각하였고, 정말 처음에 왔을 때는 술을 마시는 옆집 아저씨도 보았고 건강이 허락하지 않는 사람들이 요양원 가기 전 이곳에 머물다 가는 것도 보았습니다. 그러면서 고시텔 이곳저곳 다니면서 저도 사업장 여호와 하나님 이름으로 여호와 하나님 사랑을 몰랐던 과거에 고시텔은 내가 갈 수 있는 곳이라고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었지만 실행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하신 여호와 하나님 말씀, 여호와 하나님 성령이 동행하심으로 여호와 하나님 성령이 직접 이끄신 고시텔에서 우리 이웃들과 사회 취약계층과 그리고 도움이 절실히 필요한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여호와 하나님이 위대하시고 여호와 하나님 구원이 신실하시고 여호와 하나님 말씀이 정직하심을 직접 몸으로 체험하면서 고시텔 이웃들은 우리 형제이고 우리 부모가 될 수도 있고 우리 자식이 될 수도 있고 함께 더불어 살아가야 되고 대한민국에서 복지와 봉사와 섬김이 절실히 필요한 사람들입니다. 이곳으로 여호와님 성령이 인도하시니 직접 사업장도 꾸려주시고 또 이곳에서 여호와님 권능의 말씀을 선포하도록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 하실 수 있는 크나큰 권능이고 또 우리 모두가 그 구원의 권능과 그 구원을 한결같이 바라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심령이 가난한 자에게 복을 주셨고 온유한 자에게 복을 주셨고 화평케 하는 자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에게도 복을 주셨습니다. 이 고시텔 사람들은 모두 여호와 하나님 은혜를 받을 수 있는 여호와 하나님 사랑을 실천하는 사명을 지닌 한 사람 한 사람입니다.
빚을 진 자에게 새롭게 출발할 수 있는 빚을 갚아주시고 가족을 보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가족과 함께 살 수 있도록 새 집을 마련해 주시고 건강이 허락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건강이 허락하도록 사회적 연결을 도와주시는 여호와 하나님 사랑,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여호와 하나님 구원의 복음, 은혜가 임하여 우리 사회가 조화상생과 만물이 새롭게 소생하는 여호와 하나님 구원이 빛이 모두의 마음과 모두의 가정과 모두의 직장과 모든 각 나라와 만유에 전파되어 서로가 행복한 세상, 그리고 더불어 모두가 복을 받는 복이 근원이신 여호와 하나님 축복을 받는 크고 크신 권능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여호와 하나님 위대하신 권능 구원의 은혜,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임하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신 여호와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여호와 하나님 성령 구원으로 우리 모두에게 새 삶을 허락하시고 기쁜 삶을 허락하시고 행복한 삶을 허락하시는 기적의 구원이 모두에게, 모든 만유에게 소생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소생하는 삶, 모든 사람들에게 생명의 기운과 힘과 그리고 새 활력을 주심을 찬송하고 감사합니다. 가난한 자든 부자든 우리 모두는 여호와 하나님 구원이 없으면 행복할 수 없으며 돈이 있다고 행복한 것이 아니고 또 집 있다고 행복한 것이 아니고 가족이 있다고 행복한 것이 아닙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 사랑, 여호와 하나님 구원, 여호와 하나님 은혜가 임할 때 우리는 집도 가정도 가족도 형제도 나라도 그 밖에 모든 것이 만사형통할 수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 하나로 택하신 민족은 복되도다. 남북 8천만을 여호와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복의 근원으로 새롭게 사용하시고 우리 모두를 여호와 하나님 사랑 속에 거하여 만유가 여호와 하나님 은총의 은혜를 널리 대대손손 알릴 수 있는 구원의 권능을 허락하여 주신 여호와 하나님 진리 보혜사 사랑에 감사합니다.
범사에 감사하고 범사에 사랑하고 범사에 여호와 하나님 사랑을 기도할 때 우리 모두는 만사형통하고 항상 우리 앞길은 행복한 삶으로 열려 있습니다. 2021년 5월 30일 여호와 하나님 성령 은총, 예수님 성령 재강림, 진리보혜사 사랑이 동행하심으로 안양시 만안구 홍림빌딩 해피하우스에 위치한 여호와 하나님 사랑 철회 진해 평화번영 결혼 여호와 하나님 보시기에 여호와 하나님 영생사랑 동행 지상천국 보시기에 심히 좋은 사랑이 우리 모두의 행복을 갖고 가는 사랑의 은혜의 말씀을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내 뿌리에서 한 싹이 나매 그 가지에서 결실할 것이요 말씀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어 평화번영이 사랑의 열매를 결실하도록 은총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여호와 하나님 사랑에 감사합니다. 여호와 하나님 사랑 동행하심으로 덕행이 있는 여자가 많으나 그대는 모든 여자보다 뛰어나다 하느니라. 사랑의 은혜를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 사랑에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을 여호와 하나님께 감사합니다.